앞에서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되는 거 그림을 그렸는데 그게 조금 좀 이해하기가 힘들었다면은 내가 그림을 여기 다시 그렸어요. 그 521쪽에 figure 8.1 있죠. 그거와 이제 유사한 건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 굵게 요 부분, 요게 이제 DS예요. 요게 이제 DS고, 요 굵게 칠한 요 부분이 이제 DS인데, 요걸 구하는데 요것이 이제 이 rho 방향, 이 rho 방향의 요 길이 D rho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그와 수직한 요 세타 방향의 길이가 있죠. 요 길이가 있죠. 근데 요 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rho 곱하기 요 그 사이에 움직인 각도를 dp라 그러면은 rho 곱하기 dp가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 길이를 갖다가 여기다 갖다 붙여요. 이렇게 갖다 붙이면은 이제 요렇게 해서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밑변 하나가 이제 rho dp고 또 하나가 d rho죠. 그렇게 되면 이제 빗변의 길이 ds의 제곱은 d rho의 제곱 더하기 rho 제곱 dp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고, 그렇게 해서 앞에서 지난번에서 그 이제 ds가 이렇게 되죠. Ds를 이렇게 쓸 수 있다. 왜냐하면 ds 제곱이 이렇게 되니까는 이제 ds는 그곳에 각각의 차수를 하나씩 줄여준 거니까 d rho 제곱은 d rho가 되면서 방향은 rho, dp 제곱 곱하기 rho 제곱은 rho dp가 되면서 방향은 phi, dz 제곱은 이제 한차 줄었으니까 dz가 되면서 방향은 z, 이렇게 이제 줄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 표현이 그 다음 쪽 522쪽에 그 8.6식이죠. 그죠? 8.6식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물론 그 거기서는 단위 벡터를 뭐 ER 뭐 이렇게 이제 시작했는데, 이거는 뭐 이 rho나 마찬가지라 그랬죠. 마찬가지고 이거는 이제 rho 이렇게 쓰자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고, 세타 대신에는 이제 phi를 쓰기로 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rho, phi, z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됐고 나중에 이제 구면 좌표계를 하면은 이제 r, 세타, phi가 되는데 요 구면 좌표계의 phi와 이 원통 좌표계의 phi는 당연히 같은 phi죠. 예, 같은 phi예요. 같은 평면상에서의 요 각도죠. 요 각도. 요 각도가 phi인데 구면 좌표계에서도 요 phi를 써요. 그렇게 해서 원통 좌표계 요 phi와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교재에서는 요 phi 대신에 세타를 썼는데 그렇게 되면 구면 좌표계 요 세타 z축으로부터의 각도하고 이제 혼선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요런 체계로 쓰자 이제 그렇게 했던 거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단위 벡터를 잡았으면은 이 단위 벡터가 이제 우리가 직교좌표계 그 IJ와 어떻게 표현되느냐, IJ를 이용해서 어떻게 표현되느냐를 해보면은 X축 방향의 단위 벡터가 I고 Y축 방향의 단위 벡터가 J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요 rho 방향의 단위 벡터 요거, 요 방향 요거, 요거 rho 방향의 단위 벡터와 XY 방향의 단위 벡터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은 이렇게 관계를 지어줄 수 있어요. 기하학적으로 보면 바로 나와요. 요 phi를 이용해서 요 rho 방향의 단위 벡터는 x 방향의 단위 벡터 i의 코사인 phi 더하기 y의 사인 phi 이렇게 해주면 이제 요 rho 방향의 단위 벡터가 나오고 phi 방향의 단위 벡터는 이제 그 i 방향 쪽으로는 마이너스 사인 phi, j 방향 쪽으로는 코사인 phi 이렇게 하면 이제 phi 방향의 단위 벡터, 즉 여기서 이제 이 방향이죠. 이 방향. 이 수직한 rho 방향의 단위 벡터와 수직한 phi 방향의 단위 벡터가 나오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제 좌표축을 돌리는 걸 혹시 알고 있으면은 예를 들어 좌표축의 회전, 요게 이제 x, y로 있다가 요게 이제 x prime, y prime으로 이제 회전시키잖아요. 그때 경우를 생각하면 딱 돼요. 회전시켰을 때 x prime이 바로 rho가 되고 y prime이 phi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x, y를 회전시켜서 우리가 이제 좌표계가 예를 들어 지구 같은 경우에 자전을 하니까 좌표축이 이제 회전을 하잖아요. 지구의 중심에 대해서 이제 자전하는 거니까 결국 이제 좌표축이 이 원점에 대해서 회전하는 그런 경우에 그렇게 해서 phi만큼 회전했다 그러면 이제 요쪽 방향이 이제 x가 x prime 축이 되고 이제 수직한 요게 y 축은 y prime 축으로 회전하잖아요. 그때 이제 요 x prime 축이 바로 이제 요 rho와 마찬가지고 y prime 축이 요 phi 방향의 단위 벡터하고 같은 방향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 단위 벡터를 비교하면 바로 이거와 똑같죠. 그죠? 그래서 x prime은 x의 코사인 phi 플러스 y의 사인 phi, y prime은 마이너스 x의 사인 phi 플러스 y의 코사인 phi 이렇게 된 거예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좌표축의 회전, 좌표축을 평면상에서 phi만큼 회전했을 때 새로운 좌표축 x prime, y prime이 이제 마치 x prime 쪽의 단위 벡터가 바로 이 rho 벡터와 같은 것이고 y prime 쪽의 단위 벡터가 바로 요 phi 벡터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표현이 가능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 8.6식을 dt로 나눠봐요, 한번. 8.6식을 dt로 한번 나눠봐요. 그러면 ds를 dt로 나눴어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drho를 dt로 나눴어요. 이렇게 되죠. 요건 그냥 있고, 또 마찬가지로 dt로 나눴어요. 여기 나눠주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요 ds를 이제 dt라고 하면 보통 이제 시간을 많이 이제 얘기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요것이 결국 이제 그 속도의 의미를 갖게 되고, 그래서 각 방향으로의 속도 성분을 나타내게 되는데, 근데 이제 요런 것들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이제 단순히 dt로 나눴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는 결과는 지금 단순히 dt로 나눠서 이렇게 나와서 이게 좀 미심쩍다 하면은 다른 방법으로도 이제 여기 dsdt가 이렇게 된다 하는 거를 증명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은 우리가 그 보통 앞에서 R 벡터 하면은 3차원적으로 R 벡터 하면은 3차원 좌표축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 R이죠. 여기 R 벡터라고 쓰기도 하는데 이 책에서는 지금 이걸 갖다가 S 벡터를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이거를 이제 그 요 R 벡터의 그림자를 갖다가 Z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투영을 시켜봐요. 이렇게 XY축에 투영을 시키면은 요 R 벡터의 그림자가 XY 평면상에 이렇게 나타나죠. 그렇게 해서 요 그림자의 길이가 바로 rho가 돼요.
그죠? 그건 앞에서 했죠. 그죠? 요 R 벡터의 그림자가 이제 로가 되고, 그리고 이 로의 이제 방향의 단위 벡터, 즉 요거 로가 증가한 방향이니까 요 로가 증가하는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 요게 바로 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Z 방향으로 요것이 이제 R 벡터가 Z축에 대한 그림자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R 벡터가 Z축에 대한 그림자를 이렇게 이제 그려서 요 지점이 이제 R 벡터의 Z축에 대한 그림자가 있다면은 바로 원점으로부터 이렇게 쭉 해서 만든 요 벡터. 요 벡터는 어떻게 되냐면은 크기는 Z면서 방향이 Z 방향이니까는 Z의 단위 벡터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요 선분을 벡터화했을 때의 요 벡터는 크기는 로면서 방향은 로 방향이니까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다시 말해서 요 R 벡터의 XY 평면에 대한 요 그림자를 우리가 이제 요 방향을 로 방향으로 잡아서 벡터화 시키면은 그 벡터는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물론 이제 X축으로부터의 요 그림자 벡터까지 이루는 각도가 바로 우리가 이제 phi가 되는 거죠. 요 phi와 같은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요 S 벡터는 어떻게 표현되냐 하면은 바로 요 벡터 XY 평면상의 로 단위 벡터로 이제 표현되는 요 벡터 더하기 Z축 방향으로의 Z 단위 벡터의 합으로 표현이 되죠. 그죠? 그렇게 해서 요 R 벡터 또는 S 벡터는 우리가 이제 3차원상의 위치를 표현하는 위치 벡터라는 말로도 쓰죠. 포지션 벡터라는 말로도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XY 평면의 그림자 로 벡터 더하기 Z축으로의 그림자 Z 벡터 요걸로 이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S 벡터예요. 그렇게 이제 S 벡터를 정한 다음에 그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한번 미분을 해봐요. DDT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DSDT가 되는 것이고, DSDT는 바로 이제 요것에 대한 DDT, 그 다음에 요것에 대한 DDT 이렇게 나눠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 row 벡터라는 것도 지난 시간에 이게 일정한 벡터가 아니라 위치에 따라 바뀌죠. 예를 들어 이쪽 이렇게 선분이 정해지면 이 선분이 증가하는 방향, 이 방향이 이제 row 벡터가 되니까 여기 row 벡터와는 전혀 다른 방향이 되죠. 그러니까 방향을 결정해주는 단위 벡터, 크기가 1인 벡터도 이제 XYZ의 이 고정된 IJK와는 달리 변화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크기가 일정하다고 해서 일정한 벡터가 아니죠. 크기는 일정하지만은 방향이 변화하니까 변화하는 벡터예요. 그래서 요걸 미분할 때는 각자를 미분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걸 미분하고 요걸 상수로 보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이제 요걸 상수로 보고 요거 미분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일단 이제 요걸 미분할까요? 요걸 미분하고 rho를 상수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는 요 rho를 미분하고 rho 단위 벡터를 상수로 보는 요 두 개의 항으로 분리가 돼요. 즉 rho 해타 rho를 미분을 하면은 이거는 항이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rho 해타 곱하기 d rho dt 더하기 rho 곱하기 d rho 해타 dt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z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Z의 경우는 이건 고정된 좌표축이기 때문에 z 해타는 이건 constant예요. 네, z 해타는 constant니까 이거는 미분할 필요 없어요. 미분해봤자 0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z 해타의 dzdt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z 방향의 단위 벡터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미분을 하면은 0이 된다. 상수 벡터니까는 미분을 하면 0이 된다. 따라서 z 방향의 경우는 요 z가 상수고 dzdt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요런 표현을 가지고서 요 표현을 이용해서 dsdt를 하면은 항이 3개가 나와요. 이렇게. 그죠? 항이 3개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모르는 것이 뭐가 있냐면은, 뭐 이거는 뭐 d rho dt 한 거고 다 rho 단위 벡터, 이거는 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럼 과연 이것이 뭐냐는 거죠. 요것이 도대체 뭘 의미하느냐 하는 건데, 이거는 결국 이제 ddt의 rho 방향의 단위 벡터를 미분한 거니까, 이거는 ddt의 rho 방향의 단위 벡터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ddt에다가 결국 이제 요거를 미분해 주면 돼요. 그래서 ddt에 이제 요 위에 거 요거를 이제 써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미분해 주면 되는데 이제는 미분할 때 ij는 요 z 방향의 단위 벡터와 마찬가지로 이건 상수니까 이거는 미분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바로 코사인 phi를 미분하면 돼요. 그래서 코사인 phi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phi 한 다음에 이제 phi를 t에 대해서 미분해 줘야죠. dphi dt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에서는 j는 상수고 사인 phi를 미분하면은 코사인 phi의 dphi dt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놓고 이제 보면은 dphi dt를 공통으로 놓고 봤더니 뭐가 남냐면 마이너스 i의 사인 phi 더하기 j의 코사인 phi가 남아요. 근데 그건 바로 이거죠. 그죠? 마이너스 i의 사인 phi 플러스 j의 코사인 phi예요. 그건 바로 phi 방향의 단위 벡터인 거예요. 그래서 요 앞에 항들을 모은 거는 바로 phi 방향의 단위 벡터고 곱하기 dphi dt 해준 것이 바로 뭐냐면은 rho 방향의 단위 벡터를 미분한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고전역학이나 이런 데서는 t가 시간이죠. 그래서 이제 그 공간상의 rho 방향의 단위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그 결과는 phi 방향의 단위 벡터 곱하기 phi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 또 phi는 각도니까 그걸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각속도가 되는 거죠. 뭐 이제 그렇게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곤 하죠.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우리가 요 부분이 바로 요게 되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제 요 두 번째 항은 뭐냐면 rho 곱하기 dphi dt 곱하기 이제 phi의 방향의 단위 벡터예요. 그죠? rho 곱하기 dphi dt 곱하기 phi 방향의 단위 벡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번째 항은 알기 쉽게 이제 이렇게 된다. 그다음에 세 번째 항은 변할 거 없죠. 그렇게 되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위치 벡터를 우리가 선정해서 그것으로부터 시간에 대한 변화량을 구한 결과나 우리가 앞에서 기하학적인 방법으로 구한 결과는 똑같죠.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는 이 결과를 믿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고전역학 같은 거 보면은 요 이제 이렇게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를 보통 이렇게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다 안 쓰고 그냥 이렇게 rho 한 다음에 점 찍어서 표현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d rho dt는 rho dot이에요. 그다음에 dphi dt는 phi dot으로 표현해요.
그 다음에 dz dt는 z dot으로 표현해요. 따라서 이 표현은 어떻게 되냐면 rho 방향의 단위 벡터 곱하기 rho dot 더하기 phi 방향의 단위 벡터 곱하기 rho phi dot 더하기 z 방향의 단위 벡터 곱하기 z dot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한다 하는 것이죠.